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화시스템 살펴보실 건데요. 지금 뭐 박스권에서 굉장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지금 살펴보시고 계신데 육만 오천 원 라인대 그리고 사만 구천 원 라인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 지금 박스권을 버티신 분들이 역대급 랠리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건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게 결국에는 목표가겠죠. 이 부분도 오늘 살펴보는 시간 가질 거고, 오늘 제가 한화시스템을 계속해서 좀 끌고 가셔야 된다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시장에서 에이아이 그리고 방산, 로봇, 위성통신 이런 키워드가 동시에 붙은 기업들이 반응을 보인다. 근데 지금 한화시스템은 에이아이, 방산, 위성통신이라는 기술력이 있다. 이 세 키워드가 동시에 붙은 기업들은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요, 에이아이 종목이 올라갈 때도 올라갈 수 있고, 방산은 말할 것도 없고요, 위성통신 또 테마가 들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테마를 붙이기 좋은 종목이니까 세력성 물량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주가를 이제 부양시키기 위해서 세력성 물량들이 들어오고 결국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나가는 일종의 패턴을 보이게 될 건데, 이러한 패턴을 보이려면 결국에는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부합해야 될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테마, 당연히 테마를 붙을 수 있는 아, 기술력이 있어야겠죠. 지금 기술력이 있는 한화시스템에 에이아이라든지 위성통신, 방산까지 이러한 테마를 붙일 수 있는 재료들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정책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인지 맞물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인데, 정부가 예산 칠조를 투자하는 게 이제 국방 에이아이 분야에 이공삼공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산 칠조 이상이 투자가 되는데 국방을 지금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바꿔주는 아, 이러한 부분들에서 정책적인 수혜를 한화시스템이 안고 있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결국에는 세력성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 그러니까 주봉상으로 거래량을 보시다 보면 유달리 좀 이월 십일, 아, 이 날짜 이월달 초반 부분에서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평소에도 거래량 큰 것이 한두 방 정도는 터졌지만 가장 큰 거래량이 이 한 주간에 터졌어요. 그 이후로 흐름을 보시면 이때부터 본격적인 랠리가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 근데 지금 횡보 구간에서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 이에 상응하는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은 세력들은 아직 횡보 구간에서도 추가 매집을 통해서 보유하는 수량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재차 상승이 가능한데, 여기서 우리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벌려고 투자하는 게 아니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를 목표로 하셔야 된다. 그래야 인생 역전을 꿈꿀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 결국에는 기술력, 정부 정책 수혜, 세력성 거래량이라는 이 삼박자가 맞는 종목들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랠리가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께 그동안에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주가가 결국에는 우리가 바래왔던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날아가려면 조건도 필요하고요.
여러분들의 결국에는 정신력 또한 받쳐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 첫 번째로 종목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기술력, 이것은 무조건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한 남들이 다 하는 기술력이 아닌 특별한 기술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고, 이런 특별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만이 세계 최초 수출이라든지 세계 최초로 남들이 개발하지 못한 신약이라든지 새로운 제품들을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단순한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정책과 맞물리는 종목들이 그동안에 수백 프로 급등이 나와 왔었고, 아무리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다 한들 정부 정책이 따라와 주지 않으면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올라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마지막 핵심이 되겠는데, 결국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을 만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한 에너지냐? 즉 다시 말해서 세력성 거래량이 되겠고요. 이 세력성 거래량이 단순 대량 거래량이 뭐 터졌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잭팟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맞물리면 역대급 랠리가 터지는 종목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더해서 확실한 것은 뭐 시장에 찌라시가 돌기 시작했다, 뭐 이러한 부분들까지 겹쳐진다면 확률은 더 높아지겠죠. 물론 찌라시 정보가 열 개 중에 한두 개만 사실이고 나머지가 거짓말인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삼박자가 맞는 종목에 찌라시가 돌게 된다면 높은 확률로 역대급 랠리가 터져 나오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단순히 찌라시가 돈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고, 찌라시가 도는 종목들 가운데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조건이죠. 첫 번째, 기술력이 되겠습니다. 기술력뿐만 아니라 정부 정책의 수혜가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로는 역대급 잭팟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희의 심리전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종목을 매수하고 공포심을 느껴서는 안 됩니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됐을 때 아, 급락이 나오는 거 아닐까, 이 공포감이 드는 종목들은 확신이라는 게 여러분들 부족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확신을 줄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우리가 끝까지 끌고 갈 수도 있는 거고, 수백 퍼센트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히든 종목을 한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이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서 도전하실 분들은 분명히 역대급 랠리가 또 터질 수 있는 종목이고, 오십만 원 내지 백만 원 정도 투자해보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은 이 돈이 나중에 일억이 될 수도 있고 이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 번의 집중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역전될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을 모두 충족한 종목이 드디어 시장에 나왔는데, 아, 이 종목이 단순히 기술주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받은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특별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고, 제가 늘 기술력 강조를 드리는데 단순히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에요. 단순한 기술력이 아닙니다. 국가 단위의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 핵심 모듈을 지금 독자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나 엔비디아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틈새 기술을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단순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종목이 삼백 퍼센트 내지 많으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은 정부 정책에 해당이 돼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까지 발표가 됐었죠. 이 에이아이 로드맵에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발표 자료들을 쭉 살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 테스트 기술 벤, 벤치 이 차 라인에, 벤치 이 차 라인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됐죠. 이 말은 곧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직접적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 시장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에 세력성 물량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에 추가적인 폭발적인, 아, 이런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붙을 수 있는데, 이미 한 차례 잭팟 거래량이 나왔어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잭팟 거래량, 평소 대비 약 천 배 이상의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세력들이 앞다퉈 모으기 시작했다, 모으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아직 시장에서 크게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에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 폭발적인 거래량 더 붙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어, 사실은 몇 개월 전만 해도 어, 평균 거래량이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뭐 미미한 수준이라 아무도 몰랐던 종목이 될 수도 있겠는데, 느닷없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 명백한 세력들의 입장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가 결국에 기술력과 정책 수혜와 거래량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 삼박자가 맞는 종목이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오십만 원, 백만 원 투자를 가지고도 일억, 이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 정말로 확신이 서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공식화가 성공을 한다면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도 되지 않는 수준이기 때문에 조단위 시총까지 단번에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굉장한 종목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시점이 바로 세력 입장 초반 시점, 시장은 무관심하고요. 찌라시들도 최근에 돌기 시작하는데 찌라시가 이제 겉돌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아, 이 부분, 이 찌라시의 핵심 요인은 정부의 차세대 국산 에이아이 칩 시범 공급업체로 지정이 곧 될 것이다라는 찌라시가 나왔는데 아직 공식적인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 결국에는 거래량도 들어오고 기술력도 있고 정부 정책 수혜가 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뭐 찌라시를 일부러 냈건 안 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에는 급등이 나올 패턴 자체는 완벽하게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찌라시가 현실되면은 더 좋을 수 있고 찌라시가 현실이 되지 않더라도 아, 시장에 이 찌라시를 돌게 함으로써 결국에는 인위적인 펌핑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나오는 일종의 기술을 선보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하기 직전까지 끌고 가서 정확한 시점에 좀 매도만 한다면 누구보다도 더 큰 수익, 결국에는 굉장히 큰 수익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타 종목을 지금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 시점이 되리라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 결국에는 이십육 년 시장 테마성 종목은 이십오 년도에 많이 이제 순환매가 돌았죠. 이십육 년은 테마가 아니라 이제 방향 싸움이 될 것이고, 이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정보를 가지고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번 거는 정말로 진짜 인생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남프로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종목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돈 요구하거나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께 절대 돈 요구하는 일 없고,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수익이 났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찾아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바랄 게 없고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남프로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